반갑습니다. 제가 공지랑 지금 방송 제목에도 써놨지만은 여기 숲에서도 최근에 티원이 우승하면서 되게 유입분들도 많아지시고 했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발로란트를 좀 즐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지셔가지고 싹 정리를 하려고 오늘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 번 감시자 캐릭터들의 특성. 세이지, 데드록 얘들은 안 다룰 거예요. 정보덫을 활용할 수 있는 애들로 한번 제가 특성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맵별로 어떤 감시자가 value가 좋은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세 번째로는 이제 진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기본 셋업, 맵별로 캐릭터별로 한두 개 정도 그냥 요렇게 딥하게 안 들어가고 그냥 저 발로란트 초보분들, 감시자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기본적인 것만 딱 오늘 정리를 해드리려고 생각을 해왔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아이씨, 왜 지웠지? 감시자, 정통 감시자라고 불리는 캐릭터들은 누가 있을까요? 킬조이, 뭐 사이퍼, 요즘 이제 뭐 추가된 이제 바이스. 저는 그리고 예전에는 솔직히 안 쳤는데 요즘에는 체임버까지 넣어도 된다는 파기는 해. 그러니까 예전에는 솔직히 그냥 아 체임버 나오면 아 씨발 뭐 체임버지? 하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 솔직히 대회도 보고 그 패치되는 방향성을 보면은 체임버도 value 자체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낮은 게 팩트기는 한데 맵별로 그리고 우리 팀의 조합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한 번씩 기용이 될 만한 그런 요원이다. 일단은 진짜 간단하게, 그러니까 맵 상관없이 이 캐릭터들의 난이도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를 드릴게요. 난이도로 따졌을 때 일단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하기 쉬운 거는 킬조이가 가장 쉬운 게 팩트예요. 그 다음이 바이스, 그 다음이 체임버고, 그리고 이 정도로 사이퍼가 어려워요. 킬조이는 일단 되게 스킬들이 다 직관적이고 직접 눈으로 보여. 상대가 오면은 터렛이 삐빅하고 울리고, 그냥 스킬들이 솔직히 다 그 뉴비 친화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노스웜도 되게 몰리 스킬 중에서 되게 보기 쉽고, 그래가지고 감시자를 처음 시작한다면 이제 킬조이를 먼저 한번 해보시는 게, 그 다음이 이제 바이스인데 바이스도 살짝은 킬조이 과기는 한데 뺑 활용이 이제 직접적으로 뭐 킬조이처럼 눈으로 보거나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직접적으로 눈으로 당장 봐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이스는 이제 킬조이보다는 난이도가 조금 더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으로는 체임버인데 체임버는 사실 캐릭터로만 보면은 난이도가 쉬운 거기는 해요. 왜냐면 체임버만큼 직관적인 게 없거든요. 근데 난이도가 어렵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개인적인 능력이 많이 들어가요. 에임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극과 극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조작 난이도만 보면은 바이스보다 쉬울 수는 있지만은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난이도는 이제 체임버가 바이스보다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체임버를 놔두었고, 사이퍼 되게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카메라로 보고 함정도 있는데 이게 뭐가 어렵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이퍼가 오히려 체임버보다 그 개인의 각 그리고 이제 피지컬 그런 거에 영향을 진짜 더 받는 게 사이퍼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개인적인 피지컬이 많이 요구되는 캐릭터예요. 왜냐면은 체임버는 일단은 그냥 총을 잘 쏘면 되는 거잖아요. 체임버는 총을 잘 쏘면 되는 건데 사이퍼는 총을 잘 쏴야 되는 것 플러스 케이지 깔아 놓은 걸로 거기를 넘나들면서 상대편의 허를 찌르는 플레이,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가 진짜 좀 어려워요. 살짝 요즘 말로 그 서커스를 한다고 하죠. 그리고 요즘 요즘 메타에 테호가 나옴으로써 이제 사실 요즘 감시자들 아이템이 거의 남아나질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이퍼가 조금 더 어, 요즘 실직을 하는 상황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사이퍼의 난이도가 훨씬 올라간 것도 있어요. 이거는 프로들도 쉽사리 못해. 님들 요즘 대회에서 사이퍼 하는 애 본 적 있어요? 진짜 변명 없어. 기껏 해봐야 티원의 이 주? 진짜 가끔씩 피알엑스 포세이큰? 그냥 진짜 딱 이 정도야. 이 정도가 돼야지 사이퍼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이주나 포세이큰만큼 못할 거면은 사이퍼 손, 손도 대지 말라, 이게 아니라 사이퍼가 이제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요원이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이제 프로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대는 프로가 아니잖아요. 아무튼간에 기본적인 캐릭터 난이도는 사이퍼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근데 물론 이건 맵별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지금 감시자 캐릭터들의 value, 기본 스킬들의 value 순위를 좀 매겨보자면, 바이스가 최근에 몰리랑 벽 시간초가 너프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감시자 캐릭터의 value, 바이스가 일 등이 맞아요. 바이스가 지금 value가 되게 좋은 이유는 총으로 부서지지 않는 벽, 무조건 몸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 벽, 이게 되게 value가 좋고, 그리고 몰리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너프를 당했음에도 되게 훨씬 좋아요. 범위도 넓고 지속시간도 길고, 사이트를 딱 진입을 할 때 엔트리 입장에서든 뭐 아니면 이, 삼 선 입장에서든 사이트 진입을 할 때 킬조이 몰리가 터지는 것과 바이스 몰리가 터지는 거에 압박감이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어센트, 어센트 B main이라고 쳐봅시다. 어센트 B러시를 가는데 공격이 킬조이 몰리가 하나 팡 터졌어. 그 압박감하고 바이스 몰리가 쫙 퍼졌어. 이거에 대한 압박감 자체가 다르다는 거야. 킬조이는 솔직히 제트가 먼저 대시 박은 다음에 나머지 애들 후진입으로 이제 템 박으면서 들어가면 들어갈 만하거든요. 근데 바이스 몰리가 빵 터지잖아? 그러면 앞에 있는 제트 대시 킨 거 그대로 날라가. 대시 박을 생각도 못해. 뒤에 있는 애들도 딱 그 몰리 터지는 거 보자마자 아 이거 천천히 하죠 천천히 하죠 이거 나오는 거야. 이 바이스의 몰리 자체가 킬조이의 몰리와는 다르게 슬로우가 붙어있어서 그래. 이동기 없는 뚜벅이들이 그 위에 올라간다? 그냥 그건 그대로 그냥 죽은 목숨이야. 움직이면 데미지 달고 소리나고 슬로우 걸리고 그 위에서 안 움직이자니 찍어 죽이고, 그래가지고 바이스 value가 킬조이보다 더 높다. 근데 킬조이도 장점이 있어요. 직관적으로 되게 보기 쉽고, 그리고 이제 롱 서치도 가능하고 터렛으로. 터렛은 되게 멀리 봐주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는 거는 그냥 거리 제한 없이 다 봐주거든요. 맵 끝에서 끝도 다 봐줘요. 보이기만 하면은. 그래서 맵을 조금씩 타는 거고, 킬조이, 그 다음이 체임버, 근데 사이퍼는 사이, 사이퍼는 진짜 그 플레이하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그 진짜 엄청나게 천차만별로 그게 차이가 나는 게 사이퍼여가지고 사이퍼는 진짜로 파일럿이 다 한다. 사이퍼를 잘 활용하면 다른 감시자들에 비해 월등히 좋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이 똑같은 캐릭터들을 똑같이 잘한다는 가정하에 고점이 사이퍼가 제일 높은 거예요. 사이퍼가 왜 고점이 높냐? 상대편 타격대에 대한 억제력이 되게 세요. 사이퍼가 진짜 그 더 심리전을 잘해가지고, 그리고 플레이도 진짜 야물딱지기 잘 해가지고 그런 거를 한두 번 저지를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타격대들이 그거에 말리는 것 플러스 더불어가지고 심리적인 압박감을 되게 세게 받아요. 그래서 고점이 사이퍼가 되게 높다. 그러니까 다 다 다 잘한다는 가정하에. 아무튼 그렇고요. 그럼 이제 맵별로 이제 어떤 캐릭터들이 지금 굉장히 좋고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그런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센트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센트 감시자의 순위. 저는 개인적으로 랭크 기준에서는 일단 킬조이 일 순위, 킬조이 일 순위에 이 순위가 저는 바이스가 갈 것 같고, 이 순위가 삼 순위 사이퍼에 사 순위 체임버 할 것 같네요. 일단은 체임버 자체가 체임버 E 스킬이 되게 어디 올라가가지고 예측할 수 없는 각에서 째고 그런 거를 활용할 수 있는 게 어센트에선 그닥 존재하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많이 체임버는 되게 좀 어려운 맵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 번 왜 킬조이가 좋냐? 이번에 패치가 됐잖아요. 이 월 샷이 안되게 패치가 돼가지고 더더욱이 이 B main 싸움에 대한 중요도가 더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 B main 땅싸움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가기가 가장 좋은 게 이 터렛이란 말이죠. 그리고 어센트가 되게 들어오는 길목이 다, 다 좁단 말이에요. A long도 그렇고 B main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몰리에 대한 value도 되게 높고 궁극기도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되게 이뻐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여기 월 샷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B main 궁극기에 대한 value도 훨씬 올라갔고, 그래가지고 어센트 킬조이에 대한 value는 저는 전보다 이번에 패치됨으로써 더 올라간 것 같아요. 바이스 너프 안 됐어도 킬조이를 썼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리고 공격 때도 킬조이 터렛으로 B main이랑 mid 이렇게 전진 같이 볼 수 있는 게 되게 크고 그냥 좀 완벽한 요원이에요. 솔직하게 어센트에서 킬조이는 진짜 완벽한 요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바이스를 둔 이유는 일단은 랭크 특성상 러쉬 비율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높잖아요. 킬조이보다 바이스가 러쉬 억제력이 훨씬 세요. 제트가 이제 월 훑고 이제 대시 박으면은 월 갑자기 올라가지고 제트 혼자 고립되고 여긴 몰리 터져 있고 해가지고 러쉬 저지력이 일단 되게 세고, 그리고 이제 공격 때 이 molly value 자체는 킬조이보다 훨씬 좋거든요. B러쉬를 간다 하면 이제 마켓에, 마켓에 하나, 씨티 하나 뭐 이렇게 쓴다고 치면은 상대가 이제 사이트에 있는 애들을 도와주려고 이제 백업을 나오려고 해도 이제 못 나오고 molly value가 되게 좋아요. 러쉬 molly value가. 그리고 궁극기가 킬조이 궁이랑 제가 알기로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 킬조이 궁이 이쁜 만큼 바이스 궁도 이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는 바이스를 두었고, 사이퍼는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게 얘는 진짜로 그냥 할 수 있는 게 많은 만큼 좀 그러니까 말로 설명이 안 돼. 이거 사이퍼는 보여줘야 돼. 상황에 따라 가지고 되게 개인 판단을 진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셋업을 했어도 본인의 감각상 이거 A 안 올 것 같아. 그럼 이제 셋업 버려놓고 진짜 막 이런 이렇게 백업 가가지고 여러 데서 이제 막 팀이랑 같이 싸우고 이러다가 또 눈치 봐가지고 어 이거 A로 돌릴 것 같은 다음에 다시 A로 와가지고 이 셋업 쓰고 깡따구로 한 번씩 이렇게 샷전 걸어보고 밀어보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개인 판단이야. 그래가지고 얘는 사용법이랄 게 없어요. 진짜 그냥 개인 퍼포먼스가 끝이야. 그래가지고 사이퍼는 근데 설명을 하긴 어려, 어려운데 그래도 체임버보단 좋다. 체임버는 워낙 쓰레기이기 때문에 어센트에서. 자, 아무튼 어센트는 아무튼 순위를 매겨보자면 킬조이, 바이스, 사이퍼, 체임버 순이다. 어센트는 요 정도고, 프랙처 그냥 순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바이스가 그냥 무조건 압도적으로 좋고요. 바이스가 그냥 일단 무조건 일 순위, 그냥 레전드 개 압도적으로 좋아요. 오히려 나는 프랙처에서 킬조이보다 사이퍼, 그리고 대회 기준으로 보면 체임버는 그냥 못 쓰는 캐릭터가 맞거든요, 프랙처에서. 근데 또 솔랭 기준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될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일단은 맵 자체가 되게 극단적이어가지고 상대편에 한번 꽝 이거를 막아주는 게 진짜 중요해. 한 턴 막아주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요즘 테호도 나오고 해가지고 한 턴 꽝 막는 게 이 킬조이나 사이퍼보다 이 바이스의 value가 훨씬 올라간 게, 테호 네이드 이렇게 뭐 빵빵 받고 온다고 치면은 러쉬 자체를 그냥 못 막거든요. 테호의 등장으로 인해가지고 진짜 그냥 바이스의 value가 그냥 엄청나게 올라간 것 같아. 그냥 이 테호 이 새끼가 문제야. 이 새끼 삭제해야 돼, 캐릭터. 얘가 나와가지고 지금 얘네 둘을 쓸 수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게 솔직히 순위를 이렇게 날 올려놓은 거지 그냥 무조건 바이스 쓰셔야 돼요. 이 한 턴 꽝 막아주는 이 바이스 이 월, 월은 못 깨거든 몰리로. 이거가 진짜 너무나도 소중해요 진짜. 그래서 이 한 턴을 막아주는 바이스를 그냥 무조건적으로 써야 된다. 공격으로 가도 그러니까 살짝 그 느낌이에요. 바이스가 그냥 무조건 압도적. 공격 value는 바이스 or 사이퍼 비등비등 이런 느낌? 킬조이가 설 자리가 솔직히 없어졌어. 킬조이 프랙처에서 이제 못 봐요. 저 티어 감수성? 저 티어 감수성을 고려해도 바이스가 사기인데? 왜냐면 저 티어면 저 티어일수록 이게 러쉬가 훨씬 많을 거 아니에요. 아, 그냥 프랙처에는 바이스를 써! 바이스가 아니면 안 되는 수준이야 지금 프랙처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사이퍼가 좀 공격에서 괜찮다 싶은 거는 사이퍼는 이제 캠을 여러 데 달아두고 몸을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냥 캠으로만 전진 보고 이제 본대에 붙어가지고 사이퍼 어디 있게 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체임버는 이제 이렇게 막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런 데들이 좀 적어서 그렇게 활용도가 이렇게 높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저 티어 기준으로 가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체임버가. 왜냐면 결국에 체임버로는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오히려 그냥 이렇게 러쉬 저지가 안 될 거면은 체임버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가지고 앞라인에서 저지하는 느낌? 그 편이 오히려 좀 더 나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긴 하네요. 그러면은 저 티어 기준에선 이렇, 이렇게가 맞는 것 같아. 지금 요즘 메타에서 킬조이는 너무 어중간한 애가 돼버린 것 같고 프랙처에서.
저는 공격 수비 둘 다 따져봤을 때 그냥 딱 이 순위인 것 같다. 자, 그리고 헤이븐. 헤이븐 중요하지. 헤이븐은 일단 킬조이가 일 순위가 맞아요. 그러니까 컨셉풀하지 않고 좀 정적인 맵들 있잖아요. 좀 정석적인 맵들이라고 해야 되나? 어센트, 헤이븐, 아무튼 좀 그런 맵들에서 킬조이 value가 조금 높은 게 맞는 것 같아요. 특히 그리고 사이트가 세 개인 맵! 사이트가 세 개인 맵에서 킬조이 value가 좀 높아. 그리고 유독 어센트는 더 그렇고요. 아 이거 아무튼 이건 좀 이따 설명드리고, 일 순위 킬조이에 이 순위 사이퍼, 난 요건 것 같아. 헤이븐에서는 바이스가 좀 힘들어. 솔랭 기준은 이게 맞아요. 왜냐면은 맵 자체가 구멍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C도 구멍이 있고 garage 이렇게 심지어 이렇게 양갈래로 구멍이 있죠. 그리고 B에도 구멍 있고 이제 구멍이 다섯 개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최대한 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캐릭터들이 좋아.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바이스가 너무나도 힘든 거죠. 이 헤이븐이란 맵에서 운영을 당하게 되면은. 킬조이 사이퍼 얘네는 일단은 들고 있는 아이템들의 value가 되게 좋아가지고 많은 구멍들을 봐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value가 높은 건데, 근데 왜 체임버는 바이스보다 높은 티어에 있나요? 얘도 덫 한 개인 건 똑같은데 라고 말을 하실 수 있는데, 일단 헤이븐 맵 구조상 이렇게 일단 롱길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곳들, 크랙 자리들도 되게 좀 있, 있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덫으로 한 군데 보고 한 곳은 내가 총으로 대놓고 째가지고 피지컬로 따겠다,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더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정말 결정적으로 일단 수비 때는 이렇게 길로들을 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사이퍼 킬조이를 해놓은 건데, 공격으로 가면 그 문제가 더 심해져. 공격에서 킬조이 사이퍼를 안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킬조이도 뭐 공격하면 이런 데 터렛 올려가지고 미드 전진 보고 C, C 전진까지 봐주잖아. 사이퍼는 여기다 카메라 달고 이렇게 함정 박아가지고 이렇게 전진 볼 수 있잖아. 근데 킬조이 사이퍼를 안 쓴다? 그냥 미드 하루 종일 전진 나와가지고 뒤통수 깨지는 거야. 본대를 A를 먹어. 근데 바이스 체임버 얘네? 이거 미드 전진 나오는 거, C 전진 나오는 거 이거 어떻게 할 거임? 이거 못 봐요. 그래가지고 공격 때 진짜 뒤통수 뚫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허다하고, 그리고 킬조이가 엄청나게 자주 등장하는 이유 중 하나는 러쉬 몰리. 이거 value가 되게 좋아요. 러쉬 갈 때 뭐 이런 거 몰리 이런 거 몰리 이제 쓴다? 그럼 진짜 러쉬 승률 한 진짜 한 이십 퍼센트는 올라감. 그래서 헤이븐은 이제 이 두 친구가 굉장히 자주 나오고 웬만하면 얘네 둘밖에 안 써. 헤이븐은 뭐 요 정도다. 다음은 아이스박스. 자, 아이스박스는 뭘 써야 될까요? 일단 얘네 둘은 금지예요. 얘 둘은 밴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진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일단 왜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 공격 다 오케이, 공격 다 오케이라고 쳐. 수비가 안 돼, 얘들로. 요즘 그냥 게임 시작되면은 어? 그냥 이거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데 이거 mid smoke up 한번 되는 순간 얘네 둘 그냥 빵꾸가 세 개가 나요. 자, 일 번 빵꾸 이렇게 튜브로 들어가는 빵꾸가 있죠. 이 번 빵꾸 이렇게 미드 아래로 침투하는 빵꾸가 있죠. 삼 번 빵꾸 이렇게 들어가는 빵꾸가 있지. 이 빵꾸 감당이 안 돼, 감당이. 근데 그건 체임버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선생님? 체임버도 더 탄한다요. 맞아요. 근데 얘 둘보단 나아.
얘 둘은 침투도 모르는데 앞에서 대놓고 싸우기도 힘들어. 그냥 trash. 근데 체임버는 침투 보기 좀 빡센 거 인정. 근데 체임버는 몸으로 할 수 있어요. 그나마 티피와 이제 헤드헌터라는 전투 지향적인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족한 정보량을 B를 대놓고 내가 혼자 보겠다 라든지, 아니면 mid 전진을 나가서 한번 얘랑 얘랑 밀어내 보겠다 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체임버가 그나마 얘들보다 쓸만하고, 아이, 아이스박스에선 그리고 또 이제 맵 특성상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곳들이 많으니까 수비할 때 이렇게 앞라인에서 한 번씩 싸워주고, 사실 아이스박스는 앞라인 싸움이 전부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나마 체임버가 쓸만하다. 근데 그냥 킬조이 얘가 GOAT다. 일단은 킬조이는 공격 수비 밸런스가 되게 좋고, 공격 때도 그 스파이크 플레이가 되게 많이 나오는 맵이기도 하고, 그럴 때 molly도 되게 좋고, 전진 봐주는 이 turret도 mid 전진 나오는 걸 되게 앞에서부터 볼 수 있고, alarm bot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둘 다 볼 수도 있고, 혼자서 수비할 때 이제 그냥 mid 구멍을 싹 틀어 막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크죠. 이렇게 setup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turret으로 이제 주방 이렇게 올라오는 거랑 여기 아래로 침투하는 거를 이렇게 turret으로 보고, 이쪽 이쪽으로 흐르는 건 alarm bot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mid를 다 틀어 막으면서, 그리고 수비 때 molly value도 되게 좋아. 아이스박스가 되게 설치 delay가 되게 중요한 맵이잖아요. 상대편 공격이 이제 설치하러 들어올 때 그때 이제 그 설치 저지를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되게 좀 승리 포인트인데, 물론 앞라인 싸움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그건 이제 일, 일 번이고 이 번이 이제 설치 delay인데 그것도 이제 molly로 이제 가능하고, 궁극기 value도 진짜 너무나도 좋고, retake 궁이면 retake 궁, 진입궁이면 진입궁, 어? 그냥 킬조이 맵이에요. 어센트랑 똑같아. 어센트보다 더 심해 아박은. 아박은 진짜 어센트보다 더 심해요. 그냥 킬조이 없으면은 그냥 게임이 불편해. 아이스박스는 킬조이가 원탑이고 체임버는 뭐 그나마 차선책 느낌? 나머지는 거들떠보지도 말아라. 그쵸? 맞는 말이에요. 이게 같은 게 킬조이가 없으면 애초에 게임이 망하거든요? 근데 킬조이를 플레이를 한다고 게임의 영향력을 크게 행사할 수 없어. 이렇게 족같은 게 없다니까? 어, 감성 지금 너무 폭발했어. 아이스박스는 킬조이를 힘들어도 해주셔야 한다. 맵이 그냥 그렇게 만들어진 맵이야 사실. 이거 들고 일어나야 돼 진짜 감시하는 사람들이. 그 다음 이제 로터스. 로터스는 밸런스 잘 맞는 편이긴 해요. 일단 근데 로터스 사이퍼는 일단 논외로 두고 갈게요. 잘하는 만큼 나와요 사이퍼는. 로터스 사이퍼는. 그 이유는 제가 좀 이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고, 로터스 랭크 기준에서 음... 전 바이스. 로터스는 바이스 일 순위 봅니다. 어? 아까 전에 사이트 세 개인 맵은 무슨 뭐 킬조이 뭐 사이퍼 뭐 여러 개 볼 수 있는 게 좋고 뭐다 뭐다. 그 이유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고, 일 순위 바이스, 이 순위 킬조이, 삼 순위 체임버, 이렇게 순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거에 대해서 대답을 제가 해드려야겠죠. 왜? 왜 사이트가 세 개인데 왜 킬조이보다 바이스가 좋은 건가요? 자, 사이트가 세 개지만 구멍은 세 개예요. 그러니까 좀 정직해요. 헤이븐 같은 경우는 사이트는 세 개인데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야 구멍이. 그래서 여러 군데를 볼 수 있는 애가 필요, 무조건 필요한 거고, 로터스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는 세 개긴 하지만은 구멍은 세 개야. 상대가 올 수 있는 구멍은. 그래서 헤이븐 정도로 이제 좀 많은 정보량을 그렇게 필요로 하진 않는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 필수적으로 일어나는 게 이 잔해 싸움 아닙니까? 필수적으로 일어나는 게 이 잔해 싸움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감시자가 신경 써야 될 구멍은 딱 두 개지요. 딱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잔해가 중요한 이유가 잔해를 뺏기는 순간에 구멍이 두 개가 되는 거니까요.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 문을 깨고 B split까지 가능해지는 거지. 이러니까 잔해가 중요한 거다. Understand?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잔해 싸움이 필수적으로 일어나는 이 로터스라는 공간 안에서는 그렇게 많은 정보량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바이스를 일 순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거다. 좋은 이유는 뭐 깡 성능 자체가 되게 좋아요. 그냥 기본 포지가 이거잖아요. 하나 하나 셋. 한 곳 땅 막는 거에 특화된 바이스가 수비에서 value가 좀 되게 많이 압도적으로 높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월은 월대로 좋고, 그러니까 몰리도 요즘 님들 바이스 몰리가 되게 크잖아요. 이 킬조이 몰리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테호 몰리를 요즘 막 이렇게 막 빵빵 까니까 여기 바이스 몰리는 이제 위에 올려도 덩쿨처럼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다 깔리거든요. 막 요렇게 요렇게 깔기도 하고 테호 몰리도 되게 잘 피해요. 체임버는 일단은 그 이 힘싸움이 되게 중요시되는 이 맵에서 힘싸움에도 도움이 안 되고 본인 쪽으로 왔을 때도 상대편이 아이템을 쓰면은 밀려나기가 되게 쉽고 올라갈 때도 없고, 체임버는 사실상 거의 최하위죠. 체임버 쓸 바엔 솔직히 사이퍼 쓴다 이 마인드고, 체임버는 별로입니다 로터스에서. 근데 이제 공격땐 좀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수비 바이스가 압도적으로 좋은 느낌, 공격 때는 킬조이가 제일 좋음. 공격 때는 킬조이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바이스 같은 걸로 공격을 한다고 쳐봅시다. 우리 팀 본대가 예를 들어서 뭐 A를 해요. 이제 벽하고 뺑이 있잖아요. 근데 벽하고 뺑 같은 경우가 뺑은 일단 조건부고 벽은 확정이긴 한데 상대가 가까이 와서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터치했을 때 벽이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전진을 보기에는 그렇게 쉽지 않다. 그래서 전진을 볼 때 훨씬 더 리스크가 큰 게 바이스고 오퍼 대처가 힘들다. 그에 반해서 킬조이, 킬조이가 혼자 이렇게 판다고 쳐요. 터렛이 이렇게 쫙 봐줘. B전진 나오는 거 여기서부터 봐줘. 그러니까 알람봇도 이렇게 범위가 좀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봐주는 게 두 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놓고 뭐 이렇게 숨어 있는다든지, 터렛 울렸네 오케이 피킹, 아니면 라운드 시작하고 나서 뭐 알람봇 이런 데 깔아놓고 이렇게 숨어있다가 알람봇 울렸네 피킹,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킬조이가 되게 안정성이 좋아요 공격할 때. 그리고 이제 오퍼 카운터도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게 상대편이 이제 오퍼가 있는 걸 알아요 우리가. 그럼 이제 어 C 오퍼, C 오퍼 있을 것 같은데? 하면은 이제 라운드 시작하고 나서 여기 공간 있는 곳에다가 터렛 올리는 거야. 갑자기 상대가 클래식 같은 걸로 깬다? 그럼 이제 오퍼인 거지 뭐. 어 근데 C에 없네? C 안 찍히네? 그럼 이렇게 쓱 조용히 팔 수도 있는 거고, B 오퍼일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공격 안정성 면에서는 킬조이가 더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총 평점으로 따졌을 때는 바이스 일 순위에 이 순위 킬조이 느낌. 사이퍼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사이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은 똥꼬쇼를 좀 해야 돼. 라운드 시작했어.
여기다 막 케이지 까. 이렇게 뭐 지나가는 걸 모르게 만들어 놓고 B main의 카메라를 딱 까. 눈치를 딱 봐. 어, 씨발 없나? 뭐지? 하면서 막 또 이제 상대편 어디 있을까 막 생각을 해. 좀 그런 식으로 좀 개인적인 능력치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사이퍼 수비할 때도 진짜 요즘 시대에 막 B함정 이런 거 못 따라줘요. 그냥 C 사이트에다가 함정 두 개, 그리고 막 케이지 두 개, 카메라까지 다 박아놓은 다음에 상대 온다? 케이지 두 개 따당 킨 다음에 막, 막 케이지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막 존나 비비면서 막 함정 밟는 거 막 어떻게 막 일 킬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사이퍼다. 하지만 초보자분들 그렇게 게임하실 필요 없습니다. 바이스를 골라. 상대가 오네? 나노 켜야지. 이러면 못 와. 그래서 사이퍼는 저는 개인적으로 감시자를 어느 정도 알았다 싶었을 때 한 번씩 맛봐보시는 걸 추천하고, 처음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두 친구를 먼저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자, 로터스 다음 이제 펄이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나마 체임버가 쓸만한 맵이 이 맵이라고도 생각을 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워낙에 이제 긴 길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좀 꼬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곳들도 꽤나 좀 있기 때문에 뭐 요런 곳이라든지 뭐 요런 곳이라든지. 그래도 이 체임버가 제일 쓰기 어려운 건 맞습니다. 이 맵에서 순위를 매겨보자면은, 근데 이거가 근데 이게 좀 크기는 해요. 팀에 아스트라가 있냐 없냐, 이게 좀 솔직히 크긴 하거든요. 아스트라가 있으면 바이스가 좋답하고 없으면 킬조이가 좋답하긴 해요. 이거는 근데 좀 심화 개념적인 부분으로 넘어가는 것 같으니까 이거 다 빼고 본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이건 것 같아요. 킬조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공수 딱 밸런스 따져봤을 때. 근데 이거 거의 그냥 킬조이 이퀄 바이스긴 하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면은 수비는 바이스가 좋아. 근데 공격은 킬조이가 좋아. 딱 이거예요. 전문 분야가 달라. 수비 때는 일단 이 저는 개인적으로 롱길 서치를 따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B? 여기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가지고 되게 셋업을 이렇게 많이 해요. 이 롱길 서치를 이 바이스 뱅으로 따고 벽을 뭐 디디 뭐 이런 식으로 놔둔다든지 이렇게 다 볼 수 있는데 몸은 또 자유롭잖아. 바이스가 몸은 자유로워가지고 이거 어 아닌 것 같네 하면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되고, 멀리 가 있는 동안에도 이렇게 뱅 잘 계속 터트리면서 이제 있는지 없는지 체크가 되잖아요. 킬조이도 그게 되기는 해. 되기는 한데 터렛으로 이렇게 길게 봐주고 알람봇으로 이렇게 디디 이렇게 하나 봐주고 몸이 이렇게 여기 있고. 근데 킬조이는 바이스보다 제약이 좀 걸려있죠. 이렇게 못 움직인다. 이 목줄이 걸려있거든요. 이거 터렛과 알람봇의 이 벤 다이어그램, 이 목줄 걸려있는 곳에서 얘는 못 움직이기 때문에 자유도가 보장이 되지 않는다, 바이스에 비해서. 그래서 영향력을 뿌리러 가는 것도 더 힘들고, 그리고 이제 molly 자체의 value 자체도 바이스가 조금 더 좋고, 그래서 이제 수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스 추천. 수비 때는 바이스가 좀 더 좋다 파인데 바이스는 공격할 때가 문제야. 헤이븐하고 비슷한 느낌이기는 한데 결국에 이 미드 나오는 거를 어떻게 볼 거냐, 결국에 이거 문제긴 하거든요, 바이스가. 그래가지고 이제 공격할 때 바이스가 조금 힘든 거고, 킬조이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편하지. 뭐 이런 데 터렛 이렇게 하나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해놓거나, 아니면 라운드 시작하고 그냥 이렇게 미드 터렛 이렇게 박아놓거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공격할 때는 이제 킬조이가 조금 더 이제 자유도가 올라가는 거죠. 터렛 이렇게 보기 해놓은 다음에 막 이렇게 막 lurking도 해보고.
아니면 터렛을 뭐 이렇게 깔아놓은 다음에 B쪽도 이렇게 한번 싹 가보고. 이래서 좀 펄은 취향 차이다. 킬조이 바이스가. 수비는 바이스, 공격은 킬조이, 요런 식입니다. 그리고 스플릿. 아, 좀 배고픈데? 스플릿 하기 전에 어머니한테 밥 좀 요청해야겠는데? 아, 어머, 엄마 잠. 아, 에반데. 자, 스플릿. 스플릿은 좀 특이 케이스인 게 이게 저 티어 기준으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저 티어 기준 스플릿 공격 감시자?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좀 많이 심화 과정이기 때문에 수비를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게 맞거든요. 수비를 중점적으로 봤을 때 이 느낌인데 여기 증오 하나 들어가는 느낌. 난이도가 가장 쉬운 편에 속하긴 하거든요, 스플릿 사이퍼가. 아, 근데 이거다. 이렇게가 맞다. 같거나 바이스가 좀 더 우세하다, 이런 느낌. 아, 아니다. 잠깐만. 이거, 이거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요렇게가 맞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이게, 이게 맞다. <laughs> 아니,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번복해 죄송한데 어차피 이거는 이제 편집자분이 깔끔하게 편집으로 날려주실 거니까 이게 맞습니다. 그냥 저, 저 티어 고tier 그냥 동일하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체임버가 활용되기에는 맵이 너무나도 짧고 올라갈 곳도 없어. 기껏 해봐야 뭐 여런데 여런데. 그래서 체임버 활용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체임버는 이제 이렇게 뒤로 뺐고, 맵 자체가 되게 좀 길목길목들이 되게 좁잖아요. 짧은 길목들이 많은데 일단 워낙에 그냥 바이스는 제가 그냥 처음부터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캐릭터 성, 깡성능 자체가 되게 너무 좋아. 몰리 크기 봐봐. 이거 A main, A main이나 그냥 B main에 터지면은 그냥 못 들어오는 거야. 맞아요. 그리고 스플릿이라는 맵 자체가 킬조이를 사용하기 조금 힘든 게 아까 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터렛하고 알람봇을 깔아 나오면은 결국에 이 벤 다이어그램 안에서밖에 못 움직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스플릿은 되게 동선도 되게 짧고 짧고 좀 빠른 로테이션이 좀 필요한 맵이다 보니까 감시자여도 이제 나는 감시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사이트에서 나는 사이트를 지킬 거야 이 느낌보다도 상대편 액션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움직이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뭐 월, 사이퍼의 이제 캠이나 함정들은 이제 시전자의 거리가 멀어져도 꺼지지가 않잖아요. 근데 킬조이는 이 벤 다이어그램 안에서 움직일 수가 없어. 이거 밖으로 움직일 때는 다 포기하고 가야 돼. 그리고 이제 스플릿도 되게 짧은 맵이기 때문에 좀 빠른 템포의 게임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라 가지고 한 턴 꽉 막아주는 이 바이스의 역할이 되게 좀 크다고 생각하고, 제가 바이스를 그리고 랭크에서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제가 바이스 스플릿 승률이 아마 백 퍼센트일 거예요. 봐봐, 스플릿 승률이 백 퍼센트잖아. 내가 하면서 느낀 건데 바이스가 스플릿에서 되게 좋아. 월도 되게 활용 방안이 되게 많고 이 미드 월도 좋고 그냥 아무데나 깔아 놓으면 그냥 든든해. A main이나 B main이나 이런 데다가 깔아 놓으면 와가지고 깨기가 되게 좀 리스크가 되게 커요, 공격 입장에서. 그래서 스플릿에서는 바이스를 일 순위로 놓고 킬조이는 하면 이제 좀 하는 사람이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삼 위로 놨고, 이제 사이퍼가 다른 맵들에 비해서 좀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스플릿은 딱 요거 두 개만 알면 돼. 솔직히 초보자들은 캠 이렇게 딱 두 개.
요거 두 개만 딱 달아놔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함정 그냥 깔고 싶은데, 그래서 숙련도가 다른 맵에 비해서 사이퍼가 숙련도를 그렇게 크게 요구하지 않는다, 다른 맵들에 비해서. 그래서 이렇게 놓게 되었습니다. 정리는 뭐 요정도? 맵별로 감시자 정리는 뭐 요정도? 요정도고, 자 사설 들어가서 그냥 제 거 그냥 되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 그냥 좀 알려드릴게요.
Otis McDonald, Otis Mac.